이렇게 이제 둥근 과녁의 그 범위들이 점점 중심점을 향하여 좁혀져 가죠. 그래서 인간, humanity에서 people로, people에서 family로 가는데 line과 tribe, 그 다음에 다윗의 씨인 family로. 그렇다면 그 family의 그 구심점 안에 어떤 표시를 가지고 있냐, 구심점에는 어떤 표시를 하고 있냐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가지 포인트를 보도록 하죠. 혈통의 이슈가 있습니다. 그것은 마땅히 다윗의 혈통이어야 합니다. 다윗의 혈통. 다윗의 혈통에는 법정 계통이 있고 실제적인 계통이 있습니다. 법적 계통이라 하는 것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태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우리가 살펴보면 이것이 법적인 효력을 가진 그런 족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1장 6절로부터 16절까지 말씀의 내용을 보면 되는데, 여기서는 그건 참고로 한번 살펴보시고, 여기서는 6절과 16절의 말씀만 언급하고 그 내용에 필요한 부분을 보려고 합니다. 밑줄 쳐진 내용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고 다윗 왕은 우리아의 아내였던 여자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님이 태어나시니라.
지금 족보는 바로 요셉의 법정 계통의 족보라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누가복음에 보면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 족보를 말하는 그 계보하고 누가복음에서 그 족보를 말하는 계보가 조금 다릅니다. 그 핵심 포인트는 이런 겁니다. 요셉의 법정 계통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다윗의 위를 이은 솔로몬의 그 계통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법적으로 맞는 겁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그 요셉은 다윗의 또 다른 아들인 나단으로부터 족보를 가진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마태복음에서 법적으로 계통을 밟은 것이고, 누가복음에서는 실제적으로 요셉은 나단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실제적인, 그러나 요셉은 분명히 다윗의 씨가 분명하죠. 다윗의 패밀리의 아들임이 분명하죠. 그래서 누가복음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로소 예수님 그분께서 30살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이분은 요셉의 아들이신데 요셉은 헬리의 아들이요 엘리아김은 멜레아의 아들이요 멜레아는 메난의 아들이요 메난은 맛다다의 아들이요 맛다다는 나단의 아들이요 나단은 다윗의 아들이요 다윗은 이새의 아들이요 이새는 오벳의 아들이요 오벳은 보아스의 아들이요 보아스는 살몬의 아들이요 살몬은 나손의 아들이요.
두 번째 혈통의 이슈가 있고, 그 다음에는 장소의 이슈가 있습니다. 이것도 성경의 표현으로 말하고 있는 것은 다윗의 도시에서 이 가족이 살 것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고, 그래서 바로 그 과녁의 중심점에 나타난 표시는 다윗의 도시라고 하는 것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기 하 5장 6절 7절 말씀을 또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미가서 5장 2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과 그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의 거주민들인 여부스 족속에게 이르매 그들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눈먼 자와 다리 저는 자를 없애지 아니하면 여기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니라. 그들은 다윗이 여기로 들어오지 못할 줄로 생각하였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시온의 강한 요새를 빼앗았는데 바로 그것이 다윗의 도시니라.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네가 유다의 수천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에서 치리자가 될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아오리라. 그의 나아감은 옛적부터 있었으며 영원부터 있었느니라.
세 번째는 시기의 이슈가 있습니다. 다니엘의 그 메시아의 등장, 메시아가 언제 나타나게 되는가 하는 것을 매우 구체적으로 시간표를 제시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니엘서 9장 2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로 메시아가 등장하는 그 시점이 언제인가를 대언해 놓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24절로부터 26절까지입니다.
주께서 내 백성과 내 거룩한 도시에게 70이레를 정하셨나니 이것은 범법을 그치고 죄들을 끝내며 불법에 대하여 화해를 이루고 영존하는 의를 가져오며 환상과 대언을 봉인하고 또 지극히 거룩하신 이에게 기름을 붓고자 함이라. 그러므로 알고 깨달을지니라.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건축하라는 명령이 나가는 때로부터 통치자 메시아에 이르기까지 7 이레와 62 이레가 있으리니 심지어 곤란한 때에 거리와 성벽이 다시 건축될 것이며 62 이레 후에 메시아가 끊어질 터이나 자기를 위한 것은 아니니라. 장차 임할 통치자의 백성이 그 도시와 그 성소를 파괴하려니와 그것의 끝에는 홍수가 있을 것이며 또 그 전쟁이 끝날 때까지 황폐하게 하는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볼 때 중요한 그 내용은 바로 이 대언에서 메시아의 언급이 구체적으로 소개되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체적인 말씀의 내용에 표현되어 있는 것이 25절에도 나와 있고 26절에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펴보는 마지막 포인트로는 그 과녁의 중심을 정확하게 맞춘 네 개 복음서의 저자들에 의해서 이 메시아의 그 선행된, 즉 구약 성경에 미리 보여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신약 성경은 그분이 우리 앞에 계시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서 저자들은 구약 성경의 그런 내용들을 인용하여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선 중요한 포인트는 대언의 신뢰성을 말합니다. 바로 누가복음 1장 1절에 보면 그 매우 신뢰하게 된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매우 신뢰하게 된 것. 이게 이 대언에, 그리스도에 대한 대언의 신뢰성이 확고하게 존재한다는 것을 누가는 자신의 책 1장 1절에서 분명히 언급하고 들어갑니다. 사용된 단어의 내용에 보면 πληροφορέω, 라고 하는 이 단어가 믿게 되다, 뭐 그런 의미를 가진 단어인데, 이 단어를 사용하여서 분명히 그리스도의 그 등장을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또 이 대언이 성취되었다는 것, 대언을 믿게 되는 대언의 신뢰성이 있고, 또 이 복음서에서는 그 대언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각각의 복음서의 저자들이 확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다 그렇습니다. 실제 그들의 그 언급된 구절들이 참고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한번 찾아서 어떻게 이 저자들이 그리스도의 성취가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강의에서는 그런 그 성경적인 사실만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또한 대언의 성취가 성경 기록상에 나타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대언자들이 명기된 구절들을 이게 그 성경, 그 구약 성경에 기록된 대언자들이 말한 그런 내용들도 같이 인용하여, 그대로 인용하여 표현해 주고 있다는 것. 이런 대언자들이 그리스도에 관한 그런 대언들을 했고 그것이 이루어졌다 하는 뭐 그런 데까지 확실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언자를 이렇게 소개하는 그런 그 구절까지도 함께 참고로 살펴보게 된다면 구약 성경에서 메시아에 관한 이야기들을 미리 했고, 그것들이 그런 대언의 말씀들이 신약의 복음서 저자들을 통해서 확실하게 확인해 주는 그런 일까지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